선거판 뒤흔든 가짜뉴스, 교수라서 더 문제다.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이수정 교수는 가짜뉴스로 당시 이재명 후보와 그 아들을 모욕, 기소됐다. 왜 엄중 처벌해야 하나? 일. 권위의 남용 논리. 대학 교수, 전문가는 일반인보다 높은 사회적 신뢰와 영향력을 갖는다. 그 지위를 이용해 허위 정보를 퍼뜨리면 훨씬 빠르고 넓게 확산, 수용자들이 사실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크다. 권위를 악용한 가해행위는 단순 허위 게시보다 더 심각한 공익 침해로 가중처벌의 근거가 된다. 이. 선거질서 보호 논리. 선거는 공정한 정보 유통이 민주적 의사결정의 전제다. 영향력 있는 인물이 의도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 유권자 판단을 왜곡, 선거 결과를 훼손한다. 특히 후보자 관련 허위 정보는 개인 명예를 넘어서 선거 경쟁의 공정성에 직접적 피해를 준다. 선거 관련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선 더 강한 처벌이 필요한 이유다. 삼. 피해 확대 회복 불가능성 논리. 대중매체, 에스엔에스 상의 허위 사실은 삭제되더라도 스크린샷, 복제, 확산으로 완전히 되돌리기 어렵다. 특히 가족을 겨냥한 허위 사실은 개인적, 사회적 고통과 지속적 명예훼손을 초래한다. 가해자가 사회적 지위를 가진 인물이라면 이 차적 모욕 낙인 효과는 더 크므로 단순 경고 수준으로는 재발 방지 효과가 약하다. 따라서 예방적, 징벌적 목적에서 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 이수정 교수는 방송에 자주 출연, 영향력이 큰 빅마우스였던 만큼 그에 상응하는 엄한 법적 처벌이 필요하다.